이 영상은 제가 특수청소를 하면서 느낀 개인적인 생각들과 의견들을 시청자분들께 알리고 소통하고자 만든 영상입니다. 현장 상황과 내용에 대한 불편한 마음에 저와 망자를 욕하거나 비난하는 등의 악플은 달지 말아주셨으면 합니다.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이곳은 경남지방에 위치한 임대아파트다. 문을 열고 들어갔더니 익숙한 냄새가 코를 찌른다. 현장 상황으로 봐선 돌아가신 지 며칠 되지 않은 것 같다. 나는 천천히 집안을 둘러봤다. 아직 싱싱한 귤란 상자, 유통기한이 많이 남은 인스턴트 음식들과 냉장고를 가득 채운 반찬들을 볼 수 있었다. 번개탄을 피우고 돌아가신 자살 현장이다. 고인께서 생을 마감하시기 전 마지막으로 드신 음식인 듯하다. 죄를 지은 사형수들도 최후의 만찬을 준비해준다고 하는데 이렇게 안타깝게 돌아가신 고인의 마지막 식사가 고작 과자 한 봉지와 소주 두 병이라니. 냉장고 속이 빈틈없이 음식들로 가득하다. 그리고 집안 곳곳에 고인의 가족들 물건들이 많이 보였다. 왜 고인께서는 가족들이 있음에도 이렇게 홀로 쓸쓸한 죽음을 맞아야 했을까? 특수청소를 하기 전 나는 소주 한 병을 놓고 망자에게 간단하게 제를 올린다. 그리고 망자의 소중한 물건들을 포장해서 마지막 이사를 위해 차에 싣는다. 유품 정리 중 법원 서류를 발견했다. 내용은 이러했다. 아버지의 음주와 여러가지 이유로 오랫동안 가족 구성원들을 상습폭행했고 흉기를 꺼내들고 가족들을 위협하는 지경까지 이르러 이를 못 견디고 엄마와 아이들은 도망쳐나와 따로 떨어져 살게 되었는데 이 비정한 아버지는 결국 가족들에게 가정폭력범으로 고소를 당하게 되었고 이제 곧 법의 준엄한 심판을 받게 되었다. 서류를 보던 중 나를 가슴 아프게 한 내용이 있었다. 최초의 신고자가 초등학생 아들이었기 때문이다. 가슴이 답답해지고 땅이 꺼질 듯 한숨이 나온다. 이제라도 정신 차리고 속죄하는 마음으로 가족들 위해서 살아야지. 이 양반아. 당신이 이렇게 연탄불 피우고 떠나버리면 가족들에게 두 번 상처를 주는 것이란 걸 왜 모른단 말인가. 나는 망자들을 진심으로 존중하고 명복을 빌어준다. 하지만 나도 사람이기 때문에 감정이입이 되어서 정신적으로 힘든 순간들이 많다. 아무리 스스로 이건 일이다. 감정이입은 나만 힘들게 할 뿐이다. 되새겨도 잘 안 된다. 이렇게 화창한 날 가족들과 같이 시간을 보냈다면 더 좋았을 텐데.
이 마지막 이삿짐을 싣고 떠나면 한 사람의 인생이 완전히 지워진다. 이 순간도 힘드신 분들 정말 많으시죠? 영상 댓글에 진심으로 힘드셔서 죽고 싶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고통 없이 죽는 방법을 검색하기보다 행복하게 오늘 그리고 내일을 사는 법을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